똑똑, 선생님 어디 가세요?
아, 네. 제16회 서대문 온라인 은빛축제 첫 번째 이벤트 아시나요?
네.
사랑을 담아 어르신이 좋다. 사연의 주인공 어르신을 만나러 가고 있는데요. 함께 가실까요?
좋아요. 안녕하세요.
네. 아이고, 수고하셨네, 오시느라고.
간다.
가깝지만.
어머니, 저희가 은빛축제 이벤트로 사연을 받았어요.
글쎄.
그래서 우리 이웃 주민들한테 고마웠던 적이 있는지 여쭤보고 사연을 받았는데 장은순 어르신이 사연을 보내주셨어요.
예, 예. 글쎄.
그 어르신이 다리 수술할 때 도와줘서 너무 고맙다고 선물을 보내줬으면 좋겠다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저희 복지관에서 대신 사서 전달을 할 거예요.
예.
장은순 어머니의 고마운 마음을 담아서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버님.
건강하셨어요.
그 백세현 아버님 추천을 받아가지고 제가 왔는데 항상 매너도 너무 좋고 항상 웃는 얼굴로 인사도 해주시고 아버님을 볼 때마다 좋은 에너지가 마구 뿜어져 나온다고 아버님을 칭찬을 해주셨거든요.
아유, 아, 예. 고맙고요. 그분이 말씀을 잘하셔갖고 저도 배울 게 많았습니다.
음.
백세현 아드님이 프랑크푸르트에 있고요. 저희 둘째도 프랑크푸르트에 있어요.
음.
네, 그래서 한 번이라도 더 얘기하고 그렇습니다.
아버님에게 이규영 어르신이란 어떤 분이셔요?
아, 복지관에서 항상 같이 탁구 치고 그랬어요. 파트너도 되고 친구처럼 얘기도 하고 항상 또 친절하게 잘 해주시고 또 이렇게 밝게 또 탁구 회원들한테 잘 해주시고 여러 가지로 하여튼 탁구도 잘 쳐요, 또 그분이.
음, 맞아요. 챔피언이시잖아요.
아, 그렇지.
<laughs>
<laughs> 고마워요. 저 대신 해주셔서.
아니에요, 아버님.
예, 예.
롤케이크를 대신 사왔어요, 아버님.
어, 그래요.
<laughs>
아, 참 고맙네요. 그러면 롤케이크 전달해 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 백선 선생님, 이게 추천도 해주시고 고맙고요.
예,
이렇게 배고플 때 케이크도 이렇게 주셔갖고요.
예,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안녕하세요, 마리아님. 제가 찾아뵈야 되는데 코로나 때문에 방문하는 게 조금 폐가 될까 싶기도 하고, 근데 또 강화도에 자주 가 계시다 그러니까 한번 찾아뵙고 싶었어요. 제가 심적으로 많이 힘든데 지금까지 벌써 3년 넘게 매일 좋은 글 보내주시고, 그래서 제가 아침마다 또 힘들 때마다 많이 위로를 받고 있어요. 화가 나고 힘들 때 소리치지 말라고 하나님이 다 알아서 해주신다고 하신 글 보내셨지요. 저도 그걸 읽고 내가 억울하고 속상하고 할 때 내가 소리치지 않아도 다 하나님은 알고 계신다라는 그 말이 저한테 많은 위로가 됐습니다. 앞으로도 화가 나고 억울하고 그럴 때 소리치지 않고 속으로 삭히고 또 좋게 풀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이제 코로나 많이 잠잠해졌다니까 한번 만나 뵈어요. 감사합니다, 마리아님.
안녕하세요. 저 송혜사예요. 이번에 서대문 노인복지관 은빛축제에 고마운 분 생각나서 김봉득 어르신께 고마움 전하고자 나왔습니다. 늘 우리 도서관을 위해서 깨끗하게도 해주시지만 저희 도서관 식구들하고 화합도 잘해주시고 도서관에 오시는 어르신들 불편사항 없게 늘 신경 써주시고 항상 저희와 함께 화합을 잘해주셔가지고 너무 좋아서 너무 고마워서 네, 코로나 19 때문에 저희 잘 못 만나고 활동도 많이 못했는데 빨리 코로나19 잘 이겨내고 예전처럼 우리 같이 함께 잘 지내도록 해요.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음, 음.
안녕하세요.
송혜사.
송혜사예요.
음. 아이고, 감사합니다. 나 안 주시도 다음 분, 다른 사람 주세요.
아버님 칭찬받은 소감은 어떠셔요?
예, 이런 선물은 또 복지관에서 처음 받는 건데 너무 감개무량하네요. <laughs> 쟤는 할 일을 했을 뿐인데 저한테 이런 걸 상품을 준다니까 너무 감사하고 그런 생각이 드네요.
송혜사 어머님을 칭찬하신다면은 한마디 해주세요.
네. 네, 우리 송혜사님은 여러모로 다양하게 도서실을 위하고 여러 복지관 선생님들 위해서 여러 가지를 노력을 많이 하신 분이에요, 평소에도. 그래서 항상 저보다 나이는 어리지만 항상 저도 존경스럽게 생각합니다. 송 여사님은 진짜 우리 도서 복지관에 꼭 필요로 하신 분이 제가 봤을 때는 능력도 있으신 분이고 제가 늘 존경스럽게 생각합니다.
언니 안녕. 나 영순인데 언니한테 뭐 고마운 사연을 뭐 이렇게 메시지로 남기게 돼서 언니를 만난 지도 10년이 벌써 넘었더라고요. 근데 언니가 늘 나를 만나면 친동생처럼 대해주시고 속상한 일이 있다 그러면 다 들어주시고 밥도 사주시고 이렇게 같이 식사도 하는 일도 생기고 하다 보니까 친언니처럼 내가 언니를 따르게 됐고 저도 언니를 만나는 게 너무 좋아서 이렇게 언니 사연을 여기에 보내게 됐어요. 언니 늘 건강하시고 코로나19도 이겨내시면서 잘 견뎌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우리 오래오래 사이좋게 보냈으면 좋겠어요.
고마워. <laughs> 이제 서로 간에 이제 예르점도 있고 이제 서로 간에 얘기하고 지내고 어떤 때 만나서 술 한잔도 하고 그래요. 사람이 좋아. 젊어서 고생했던 얘기 다 나에게 해주면 난 뭐 그걸 누구한테 이렇게 전달은 안 하잖아. 그런 게 아마 믿음이 갔나 봐.
그렇구나.
네.
어머님이 이거 선물로 꼭 전달해달라고 이걸로 신청하셨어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그러면 전화 한번 해야지.
어머님도 한마디 해주셔요.
영순 씨 생각해주는 건 뭐 진짜 몰랐어. 그동안 고마워. 나한테 언니라고 해준 것도 고맙고 동생이라고 하는 것도 나에게는 고맙고 서로 고맙지 뭐. 그래, 건강하고 앞으로도 잘 지내. 안녕. 바이바이. 건강해.
선생님한테 갔는데 우리 선생님을 다른 데로 보내지 마요. 그런 거는 강력하게 <laughs> 말씀하셔요.
빨리 가고 싶어도 그러니까 신체 구조상 빨리 못 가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시고 또 좌절도 안 하시고 항상 남을 먼저 배려하려고 하시는 그런 게 있으셔요. 항상 몸에 배어 있으셔서 말씀하실 때나 만날 때마다 드러나요. 어떤 서비스를 하나 이렇게 해드려도 나보다 더 못한 사람 이렇게 지원해 드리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고, 또 복지관에서 이렇게 뭐 반찬이며 이렇게 갖고 오셔도 너무 감사하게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날씨가 갑자기 이제 기온이 떨어졌잖아요. 그래서 또 혹여라도 요즘 감기 걸리면 절대 안 되니까 코로나도 이겨내시고 감기도 이겨내시라고 따뜻한 유자차 타서 드시라고 제가 추천을 드렸습니다. 아유, 고마워요. 아유.